밧줄벌레가, 아, 잠깐만! 달리기 테스트 좀 한번 해보자. 키 작은 애랑 큰 애랑 속도 차이가 나는지 저거 잡고 한번 해보죠. 내가 앙코르 하면, 아, 그냥 내가 먼저 출발할게.
3일
달리다 보면 서로 따라잡힐 테니까 만약에 더 느리면. 근데 너무 가깝나? 늑대까지? 내가 3, 2, 1 세고 갈게요. 3, 2, 1 스타트하고, 스타트하는 순간에 달립니다. 3, 2, 1 스타트 이렇게. 여기 있고 3, 2, 1 고! 더 빨라! <laughs> 아니, 달리기 차이가 나네.
딴따단딴.
아니, 이렇게나 많이 차이, 2배 가까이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지금? 혹시 뭐 이속 버프 이런 거 있었던 거 아니야? 여기서 물가 있는데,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자. 방금처럼 또 할게요. 3, 2, 1 go 하고 다시 go. 3, 2, 1 go!
아이.
훨씬 빠른데 훨씬?
네, 빨리 뛰어.
헐, 그냥 달리기만 하는데 거리가 이렇게나 벌려져. 와. <laughs> 아니야, 너무 차이 난다 달리기가. 그러면 잠깐만, 큰 애로 한번 다시 테스트. 혹시 핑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뭐 오류나 이런 걸로. 근데 그렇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달리기 차이가 나는 것 같거든?
응? 드디어 내가 나설 차례네.
캐릭끼리 달리기 차이 나진 않겠지? 같은 음림으로 한번 일단 테스트. 여기서 저 꽃밭 있는 대로 달릴게요. 여기서 스타트. 자, 갑니다. 방금처럼 똑같이. 3, 2, 1, 고! 똑같아, 똑같아, 이거는. 똑같아. 지금 거리가 안 좁혀졌어. 그러면 카카로가 나보다 좀 키 컸어. 카카로로 한번 바꿔봐봐요. 속도 차이가 나는지 안 나는지, 키 차이에 대해서도 있는지. 자, 좀 빨리 출발해봐봐요. 내가 가고 내가 3, 2, 1 할 때 숫자 한 2나 1? 뭐 3, 1 때 그냥 바로 달려봐. 아까 좀 거의 비슷한 시기에 달리는 게 좀 더 재기 편하니까. 자, 다시 갑니다. 3, 2, 1, 고!
더 빨라. 키 큰 애가 더 빨라. 봐봐, 점점 벌어지잖아. 아, 키가 클수록 더 달리기가 빨라. 카카로. 다시 한 번 더 해. 자, 3, 2, 1, 고!
스피드하게.
점점 좁혀지잖아. 그치? 점점 좁혀져. 따라잡혀. 그러네. 이거 키가 클수록 달리기가 더 빠르구만. 키 큰 애가 더 빨라. <laughs> 키가 클수록. 그럼 잠깐만, 나 감심 한번 꺼내볼게. 한 번 더 검증. 감심이 카카로. 자, 3, 2, 1, 고! 좁혀져, 좁혀져. 카카로가 따라잡는다. 야, <laughs> 키에 따라서 달리기 차이가 나는데? 그러네. 아, 근데 혹시 벨리나 있어요? 앙코나 벨리나 있어? 꼬맹이들끼리도 한번 달려보자. 꼬맹이들끼리도 키 차이 좀 나는 것 같던데 벨리나가 좀 큰 것 같고. 아, 벨리나 있어? 그러면 내가 저걸로 바꿔볼게. 앙코로.
같이 모험놀이 할래?
일단 키부터 한번 재보자. 서로 차이 나는지. 키부터 한번 재봐. 누가 더 큰지. 이건 똑같은데? 차이 없는 것 같은데? 여기 지금 경사져 있어서 내가 놓고 내가 이렇게 경사 앉은 대로 가면 똑같다. 벨리나가 더 큰 줄 알았는데. 그러면 둘이 저기 도착하는 걸 똑같이 도착하겠네. 거리가 안 좁혀지겠네. 자, 물가 있는 대로 달려볼게요. 갑니다. 3, 2, 1, 고! 안 좁혀져, 안 좁혀져. 이게 달리기 속도가 키의 차이, 키로 차이가 나네, 키로. 안 좁혀졌어. 똑같아. <laughs> 얘네 둘이 키가 똑같거든? 똑같아가지고 달리기 거리도 안 좁혀져. 똑같아요, 둘이 키. 꼬맹이들. 연무가 더 크지? <laughs> 저 불은 뭐야? 불 이동기구나, 저거. 연무가 더 크지? 연무가 더 커. 좀 더 큰데 저 언덕으로 달려봅시다. 자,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더 확인해보자. 연무가 더 커. 자, 3, 2, 1, 고!
점점 벌어지지, 이거. 벌어지는 것 같은데? 이게 내가 좀 늦게 출발할게요. 꼭 외치고 늦게 출발할 테니까 나 달릴 때 최대한 한번 맞춰봐봐요. 자, 간다. 3, 2, 1, 고! 점점 벌어져, 그치? 벌어져, 벌어져. 야, 키 큰 애가 더 빨라. 확실하네. 확실하게 정해진 거네, 이거. 키가 클수록 달리기가 더 빠르다. 오토바이. 오토바이 혹시 있어? 오토바이 있어요? 오토바이끼리 누가 더 빠른지 궁금한데? 오토바이 속도가 일정한지, 아니 오토바이 그것마다 차이 있는지.
오늘도 이 몸이 나가신다.
걔가 오토바이예요? 그러니까 오토바이도 키에 따라서 달리기 <laughs> 차이가 나는지 이거 한번 봐보자. 다 앙코가 타고 있거든, 오토바이. 앙코.
역시 앙코가 없으면 안 되지.
근데 오토바이는 같이 달려야 될 것 같은데? 자, 그럼 내가 오토바이 탈 테니까 최대한 빨리 따라서 와봐봐. 저 언덕까지 간다. 자, 간다. 3, 2, 1, 고!
오늘도 이 몸이 나가신다. 재밌어.
따라잡히는 것 같은데? 따라잡히지 않았어? 내가 더 빨리 출발했는데 많이? 자, 다시 고! 한 번 더 가볼게요. 좀 빨리 출발해봐봐요. 빨리. 내가 최대한 좀 늦게 가볼 테니까.
음?
오토바이로 한 번 더.
건어물 냄새를 맡은 건가?
자, 다시 한 번 또 갑니다. 3, 2, 1, 고!
재밌어.
오토바이는 갔나 보다. 안 좁혀지나. 안 좁혀지네. 이게 캐릭터의 크기, 키 차이. 오토바이는 변신했을 때 키가 똑같잖아. 어차피 동일한 캐릭터로 변하니까. 그걸로 변해가지고 똑같은 것 같고. 아, 오토바이가 압도적으로 빨라요. 속도는. 달리기보다 압도적으로 훨씬 빨라. 오케이, 그럼 이렇게만 테스트 해보고 다시 저거 잡으러 가자고.